제 최애 눈알 가리개입니다. 지난번 눈알 가리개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이겁니다. 제 룸메가 저녁 먹으러 나갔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는 다소 소리가 작았는데 이번에는 마음껏 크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원래 좀 목소리가 큰 사람인데 아까 좀 많이 웅얼웅얼거렸더라고요. 사실 아까 첫 번째 영상을 찍고 지금은 저녁에 두 번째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럼 오늘 과연 오늘 영상은 뭐냐? 예, 오늘은 저와 함께 이 제 채널을 꾸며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채널을 꾸미는 게 뭐가 많을까 싶기도 한데 꾸밀 수 있는 요소가 이 앨범 커버 그리고 이 앨범 프로필 사진입니다. 이제 우리가 가게를 갈 때 가장 처음에 보는 게 먼저 간판이죠. 이제 간판을 보고 어떤 브랜드인지를 먼저 보고 무슨 집인지도 보고 고깃집인지 아니면 뭐 철물 파는 철물점인지 그런 걸 볼 수 있는 것이 간판인데, 제가 생각하기엔 이 유튜브 채널에서 간판을 하는 것이 이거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지금은 아예 기본으로 돼 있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 제 채널의 간판인 이 프로필 사진을 꾸며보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여기서 총 세 가지 후보를 생각하고 있는데 모두가 다 출중합니다. 제 생각엔 이게 다 어, 너무 출중한 작품들이라 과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어떤 게 괜찮은가 지금부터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. 네, 첫 번째, 제 얼굴을 제가 그린 그림. 두 번째, 제 동생 장화를 제가 그린 그림. 세 번, 어, 이 잘못, 예, 세 번째, 제 여권 사진입니다. 그래서 저의 구독자 두 분, 그리고 인스타 분들께서 조금 저에게 의견을 좀 주시면은 그것을 좀 반영해 보고자 합니다. 그래서 적극적인 반응을 좀 다이렉트 메시지라든지 아니면은 뭐 카톡으로 또 주셔도 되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제 침대인데요. 이제 정리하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리하는데 꽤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요. 이제 안녕히 주무세요.